네, 원룸인데 호실마다 등기부가 존재하지 않는 집이 있습니다. 바로 다가구 주택인데요. 원룸 건물 전체에 대해서 등기부가 하나가 존재하는 겁니다. 어, 저희 의뢰인이 이 다가구 주택의 한 채 원룸을 임대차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요. 보증금이 팔천만 원이었고 월세가 한 몇십만 원도 안 되게 임대차 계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법원으로부터 이 원룸 건물이 경매에 넘어갔다라는 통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다가구 주택의 전세금, 임대차 보증금을 어, 돌려받는 방법 다섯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네, 술술 풀리는 부동산법 이아린 변호사입니다.
술술 반갑습니다. 법무법인 재유 대표 변호사 김상근입니다. 첫 번째, 일단 경매가 시작되면요, 월세 지급을 멈춰야 됩니다. 그래야 보증금에서라도 일부 공제를 해서 몇백만 원이라도 돈을 아낄 수가 있거든요. 우리가 진행한 이 사건에서도 경매가 시작되고 매각될 때까지 일 년 삼 개월이 걸렸습니다. 이때까지라도 거주하면서 월세를 안 내고 보증금이 까이도록 하는 거죠.
네, 두 번째, 어, 이 집에, 그러니까 이 원룸에 임대인에게 다른 부동산, 다른 재산이 없는지를 얼른 파악을 해야 됩니다. 어, 일단 임대인의 주거지부터 확인을 했는데요. 원룸의 등기부를 떼보면 소유자의 주소가 나오죠. 그래서 그 주소도 등기부를 떼봤더니 아파트고, 은행이 일 순위로 근저당권을 설정한 것 외에는 깨끗했어요. 근데 은행은 근저당을 어, 보통 시세의 맥시멈으로 해도 한 팔십 퍼센트니까요. 최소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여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우선 가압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임대차 보증금 반환 청구 해소를 해서 법원 판결을 받았고요. 그러고 나서 이 가압류를 본압류로 진행하고 이 집주인의 아파트에 대해서도 경매를 넣었습니다.
원룸 건물은 이미 은행이 저당권을 잡아두고 이자를 못 내서 은행에 경매 신청을 넣은 거죠.
네.
우리 의뢰인 같은 임차인이 다섯 명이나 더 있었습니다. 은행의 근저당권의 채권 최고액이 오억 이천만 원, 임차인 다섯 명의 보증금이 대충 팔천만 원씩 해가지고 사억 가까이나 되었습니다. 원룸 건물에 대한 경매 절차에서는 우리 의뢰인이 보증금을 다 찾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남들보다 빠르게 임대인의 다른 재산에 대한 보전 조치를 취한 겁니다.
네, 그런데 의외로 집주인의 이런 다른 재산이 있는데도 저희와 같이 이렇게 판결받고 집주인의 집까지 경매 들어온 분들이 생각보다 없었어요. 아까 그 임차인들 다섯 분이라고 했는데 한 분만 이렇게 들어왔거든요.
결국은 원룸 건물이 이제 감정가가 팔억 이천만 원 정도가 나왔고요. 근데 이게 사는 사람이 없어서 사 차까지 유찰이 됐고 결국은 감정가의 한 육십 퍼센트 정도에서 낙찰이 됐습니다. 금액은, 어, 사억 구천만 원 네, 매각이 됐는데요. 일 순위 근저당권자가 있었죠. 그래서 은행이 사억 원 받을 돈 다 찾아갔고요. 그러고 이제 구천만 원이 남았는데 이 구천만 원은 이 순위로 가장 먼저 확정일자를 받은 임차인이 전액을 다 찾아갔고 나머지는 한 푼도 보증금을 반환받지를 못했어요. 그나마 우리 의뢰인은 집주인의 집을 경매를 넣어서 한 삼천만 원 정도는 일단 확보를 했습니다.
세 번째, 집주인을 사기죄로 형사고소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임대인의 부채가 자산을 초과한 상황에서 임대인이 보증금을 받아서 급한 빚을 갚다면 전형적인 돌려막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기죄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또 흔히들 말하는 깡통 전세도 부채 초과 상태거든요. 어, 그래서 사기죄가 성립됩니다. 그런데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는 별 문제가 없었는데 이후에 임대인의 뭐 경제사정이 매우 악화되었다면 사기죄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당시에 임대인에게 변제 능력이 있느냐 없느냐가 사기죄가 성립되느냐 안 되느냐의 문제입니다.
네, 네 번째는요, 이제 중개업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방법인데요. 어, 대법원은요, 중개업자가 다가구 주택의 일부에 대한 임대차 계약을 중개를 하면서 임차 의뢰인이 이 계약 종료 후에 보증금을 반환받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판단할 수 있는 자료 제공을 했어야 된다라는 어, 거죠. 그래서 다가구 주택의 권리관계 등에 대한 자료를 제공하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아서 보증금을 반환받지 못했다면 이 중개사에게도 책임이 있다라고 판결이 나왔습니다.
어, 그런데 공인중개사라고 하더라도 이 빌라의 확정일자 받은 뭐 임차인들이 총 몇 명인지 보증금이 또 얼마씩인지 이거 모르잖아요. 임대인에게 물어볼 수밖에 없는데요. 임대인이 안 알려주면 공인중개사도 알 수 없습니다. 그런 경우에 그 공인중개사는 중개대상물 확인 설명서에다가 어, 실제 권리관계 또는 공시되지 아니한 물건의 권리사항란이 있는데 거기에 임대인이 자료 제공 요구에 불응함 이렇게 적어야 합니다. 임차인 입장에서는 이런 다가구 주택은 계약을 안 하는 게 상책입니다. 그리고 공인중개사에게 책임이 인정된다 하더라도 어, 임차인도 제대로 확인하지 않은 그런 과실이 있거든요. 그래서 공인중개사의 책임도 손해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책임져라 하는 식으로 책임 제한이 이루어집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 이렇게 했는데도 보증금이나 뭐 전세금을 다 받지 못하면 어떡하나요? 라는 건데요. 판결을 받아뒀으니까요. 이 판결금 채권은 십 년 동안 시효가 살아있습니다. 그 사이에 집행을 위한 여러 방법을 시도를 해보는 건데요. 우리가 진행했던 이 사건에서는 채무불이행자 명부 등재라는 걸 했어요. 이거는 법원에 이제 신청을 해서 이렇게 돈 안 갚는 사람들 명부에다가 적어놓고 누구나 그걸 보고 열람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 적히면 신용도가 떨어지고 신용카드라든지 은행 거래하는데 굉장히 제약이 생기게 됩니다. 불편하니까 돈 갚아라, 이렇게 간접적으로 강제를 하는 방법인데요. 그래도 안 갚으면 어떻게 하냐라는 건데, 원래 재산이 없는 사람한테 집행하는 것은 굉장히 험난하고 멀고 길고 <laughs> 너무 지치는 작업인데 어쩔 수 없이 하나씩 하나씩 계속 두들겨보고 파보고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개별 등기가 되지 않은 다가구 주택은 이 사건에서도 보다시피 임대차 보증금을 많이 걸면 안 되는 게 국룰입니다. 어, 그래서 보증금이 높은 집은 피해야 되고요. 보증금 회수가 확실하지 않은 경우라면 다른 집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 고맙습니다. 구독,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좋아요, 알람 설정, 네, 부탁드립니다.